각종 악재에 둘러싸인 미국 경제의 버팀목, 미국민 소비가 냉각되기 시작했습니다. 미국의 소매 판매는 5월에 마이너스 0.3%를 기록했다고 연방 상무부가 발표했습니다. 월 소매 판매가 하락한 건 올 들어 처음입니다. 미국의 소매 판매는 1월에는 2.7%, 2월에 1.7%, 3월에는 1.2%, 4월에는 0.7%로 매달 둔화돼 왔다가 결국 5월에는 마이너스 0.3%로 뒷걸음한 겁니다. 미국의 소비자 물가 중에서 휘발유 값은 1년 전에 비해 43%, 식료품 가격은 9% 오르는 등 40년 만에 최고치로 치솟은 물가 급등이 악화되고 있고 연쇄 금리 인상 여파까지 겹쳐 미국민 소비가 냉각되기 시작한 것으로 해석됩니다. 5월의 소매 판매에서는 휘발유값 급등으로 주유소 휘발유 판매는 전달보다 4% 늘었습니다. 반면 자동차와 부품 판매는 전달에 비해 마이너스 3.5%로 대폭 하락해 전반적인 소매 판매 하락을 이끌었습니다. 공급과 재고 부족으로 자동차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금리 인상으로 자동차 할부금융 이자도 상승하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. 5월의 소매 판매에서는 전자제품과 가전용품도 마이너스 1.3%를 기록했습니다. 미국의 소매 판매가 올 들어 처음 하락한 건 최근에 악재들의 직격탄을 맞아 미국 경제 버팀목인 소비 지출이 크게 냉각되기 시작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. 미국민 소비의 냉각은 40년 만에 물가 급등, 특히 매일 살 수밖에 없는 휘발유와 식료품 값이 폭등하고 있는 데다가 물가 잡기를 위한 연속 금리 인상으로 각종 이자 부담이 가중돼 다른 씀씀이를 줄일 수밖에 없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. 미국민 소비의 냉각은 70%나 의존하고 있는 미국 경제 성장을 둔화시키게 됩니다. 미국 경제는 이미 1분기인 1월부터 3월까지 마이너스 1.5%의 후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현재 2분기인 4월부터 6월까지의 GDP 성장률도 당초 예측보다 저조해질 것으로 잇따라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. 2분기 성장률에 대해 JP모건 체이스는 당초 3.25%로 내다봤다가 이번에 2.5%로 대폭 내려잡았습니다. 더욱이 데이터 분석기관인 IHS 마켓은 0.9%로 급속 냉각될 것으로 하향 전망해 자칫하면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으로 불경기에 빠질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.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.